가을사랑, 기도, 그날, 마루 이을기. 가을사랑. 영혼의 골짜기에서 흘러내린 그리움이 마음밭 이랑에 사랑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바라보기만 해도 가슴 설레는 코스모스가 흰 이를 드러내고 웃고 있는 것은 간밤에 진한 사랑을 나눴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을 메고 가는 어깨가 아프더라도 쪽빛 가을 하늘처럼 맑은 웃음을 가진 그대와 함께하기에 가을은 더욱 아름답습니다. 사랑이란 천국을 문틈새로 살짝 엿보는 맛이기에 태평양의 심술궂은 태풍도 광화문의 성난 촛불도 막지는 못할 것입니다. 기도. 야윈 갈비뼈를 다듬는 소리가 나는 영혼의 신음이 머무는 곳에서 기도를 올립니다. 사슴을 돌려보내 달라고. 뼛속까지 내려가서 신의 목소리도 닿지 않는 곳에서 숨은 신들의 노래를 들으며 마른 가슴이 잠든 노래를 부르고 싶다고. 강가의 안개는 아름다웠고 흰 장미는 백합보다 고결했으며 사슴의 목소리는 정결한 천사의 품이었다. 포말 부서지는 포구에서 해변의 길손이 되어 서성이던 날 문득 영혼이 떠돌고 싶다는 날 것의 비린내보다 조금은 신선한 남바다에서 하와이안 기타의 반주에 맞추어 한없이 운다던 그 노래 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그 전설을 잉태한 소녀는 기타를 울리며 바닷가 그 쓸쓸한 전설에 누워 사슴을 기다립니다.
사랑이란 아프도록 시린 가슴으로 사는 것, 긴 소금 기둥 위를 맨발로 걷는 것, 잠자는 하나님께 느닷없는 기도를 보내고 싶은 것, 내가 아닌 나에게 나를 던져보는 일이라는 걸 어렴풋 알아갑니다. 그날 하고 싶었다. 하늘이 파랗게 질릴 때까지, 두 발이 불에 댄 듯 뜨거워질 때까지, 겨울이 사태져 무너져 내리던 날, 많이 먹던 국수발처럼 꾸역꾸역 뱉어내고 싶은 그 말. 한 번이라도 실컷 배불리 먹고팠던 말의 젖꼭지를 불꽃판처럼 움켜쥐고 내지르고 싶었다. 칠성판 위로 저벅거리며 오를 때 휙 돌아보며 던지고 싶던 그 말. 그 말 속에 바다가 흐르고 사막이 잠자고 낙타의 긴 속눈썹이 젖어들던 그 말. 얼은 하늘에 담그고 내 속말이 터져 울부짖고 있었다.